네, 해성티피씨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설립하여 이십오 년의 업력을 가지고 있는 중소기업으로서 예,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승강기용 감속기하고 산업용 감속기, 로봇용 감속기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미 개발해서 완료되어 있는 로봇용 감속기에 전적인 투자를 하고자 합니다. 투자 방향에 대해서는 시설 투자 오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개발 투자 이십 퍼센트 정도, 기타 인력 확보나 자재 확보에 삼십 퍼센트의 그 투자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국내 제일의 그 기술력을 가지고 생산하는 엘리베이터 감속기와 에스컬레이터 감속기에 해당되는 승강기용 감속기와 어, 산업용 감속기인 사이클로 감속기, 기어드 모타, 기어박스, 그 다음에는 국내 최고의 그 기술력을 가지고 생산하는 그 로봇용 감속기가 있습니다. 로봇용 감속기는 그 응용할 수 있는 응용 분야가 다양한 부분으로서 풍력이라든지 자동화 기기 장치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 현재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승강기용 감속기 분야가 있고 앞으로 큰 시장의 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로봇용 감속기 분야가 있습니다. 특히 로봇용 감속기는 사 차 산업과 스마트 팩토리에 연계해서 그 매년 성장률이 국내에만 해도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로봇용 감속기라 함은 제조용 로봇에 사용되는 관절에 들어가는 감속기로서 감속기 성능이 바로 로봇의 성능과 좌우할 수 있을 만큼 그 정밀성이나 그 성능 면에서 큰 로봇을 좌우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중요하고 핵심적인 제품이 되, 되겠습니다. 주요 제품인 승강기용 감속기는 국내 제일의 기술력을 가지고 안정적인 그 생산을 하고 있는 사업 분야가 되겠고, 해외에 수출을 사십 퍼센트 정도로 할 수 있을 만큼의 해외 인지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사 년도부터 정부의 과제를 통해서 개발하게 된 로봇용 감속기는 현재까지 많은 품질 인증과 지적재산권 확보, 또 세계 일류 상품의 인증을 획득하는 그 과정을 거쳐왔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생산성을 확보할 수 있는 시설 투자를 하게 되면은 앞으로 많은 큰 발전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품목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서는 십만 대 생산할 수 있는 규모까지 그 생산 시설을 확충하고자 계획하고 있는 바입니다. 로봇용 감속기는 일본의 그 제조회사인 나부티스코가 어, 세계적인 물량을 독점하고 있, 있음은 물론이고, 수요 기업인 로봇 회사에 그 고자세의 영업을 함으로써 로봇 회사들은 제이의 감속기 공급업체를 대단히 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수요와 공급이 안 맞는, 공급이 딸리는 그런 시장에서의 감속기를 개발함으로써, 생산함으로써 많은 시장의 기대치를 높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특히나 로봇용 감속기는 근본 신기술로서 그 기술 평가를 받는 과정에서 어, 기술력이나 시장성이나 품질, 어떤 개발 능력을 충분히 인정받고 검증받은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해성티피씨는 투자자가 선호할 수 있는 그 꾸준하고 안정적인 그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승강기 사업 분야의 제품과 성장을 기반으로 하는 로봇용 감속기 분야가 있습니다. 특히 로봇용 감속기를 양산해서 생산을 할 때는 많은 그 매출 신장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